요즘에 이런 필요를 많이 느껴요. 우리 교회가 동시 통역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우리 외국인들이 이렇게 더 이제 많이 방문들을 하고 계시고 또 우리 자녀들도 같이 부모랑 얘기 들을 때 한국어를 잘 못 알아듣는 자녀들이 있는데 동시 통역하면서 "I'm sorry, Scott, we don't have the simultaneous translation system at our church. But today, Assistant Pastor Bae will help you to understand it." So, associate pastor, he's a bilingual, perfect bilingual person. 예. 그래서 같이 옆에 앉으셔서 통역을 좀 도와주세요. 예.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우리 교회의 동시 통역 시스템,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닌데 하면서 기증하실 분 있으면 기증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방문하시는 외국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메시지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Back to school. Back to school이죠. 이제 학교로 돌아가는 날인데 아침에 back to school 하는 날 아침에 어머니와 아들의 대화입니다. 어머니가 깨웠어요. "Wake up. It's time to go to school. It's a back to school day." 그러면서 이제 깨웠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들이 하는 말이, 아들이 "No, 학교 가기 싫다고. I don't want to go to school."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무슨 말이냐? 너 학교 가기 싫은 이유 두 가지를 대라. 그랬더니 첫 번째는 학교 가면 아이들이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두 번째로 선생님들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건 이유가 안 된다. 그게 무슨 이유냐? 빨리 일어나서 학교 가라. 그랬더니 아들의 어머니에게 그러면 내가 학교 가야 되는 이유를 두 가지만 대보시오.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첫 번째, 내 나이가 52살이고 내가 그 학교의 교장인데 내가 안 가면 어떡하냐. No choice. 그렇죠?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은 no choice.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은, 이것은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마치 그 52살 된 교장과 같이 어린아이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면 하고 싫으면 안 하고, 시간이 되면 하고 시간이 안 되면 안 하고, 피곤하면 안 하고, 우리 신앙생활의 성경은 그렇게 choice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요? 성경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냐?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간단하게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랬어요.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쓴 책이냐? 그게 아니에요. 여기 감동으로 됐다는 것은 원어 그대로 하게 되면은 God breathed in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Breathed. 하나님께서 호흡을 하셨다. 호흡을 하셨다. 그런 뜻이에요. 루아, 하나님이 호흡하셨다고 하는 것은 무슨 내용을, 의미를 담고 있냐면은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서 이것을 형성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담은 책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책이 성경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에요. 세상 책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성경의 저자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호흡을 하신 거예요. 그들의 삶에, 그들의 이 심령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이 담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은 하나의 지식적으로 와닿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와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파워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마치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던 것과 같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의 능력과 같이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구원과 변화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루 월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마 여러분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루 월리스가 이분이 기독교를 반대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하는, 기독교의 신앙을 부정하는 책을 쓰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샅샅이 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먼저 기독교를 알아야 기독교를 부정하고 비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성경을 읽다가 예수를 만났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쓴 책이 벤허라고 하는 책입니다. 세계적으로 감동을 주게 된 이 명작 벤허. 아마 여러분들도 책은 안 읽었어도 영화는 다 보셨을 거예요. 그와 같이 성경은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그러면 그 능력이 우리의 삶에 어떤 유익을 가져다 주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두 가지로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가만히 있자. 이 말씀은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인데, 디모데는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교회에 이미 영적 지도자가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디모데에게 너로 하여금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좀 이상하잖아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인데. 여기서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원은 엄밀히 따지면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해 드릴 때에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그렇죠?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또한 무엇을 얘기하냐면 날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빌립보서 1장에 보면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이것은 구원의 두 번째 단계를 얘기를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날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구원을 이룹니다. 이것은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싸워 나아가는 이 과정에서 구원을 이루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또 죄를 졌구나. 내가 또 실수를 했구나. 내가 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이런 생각을 품고 또 이런 말을 하고 또 이런 상처를 주었고 이런 죄에 넘어졌구나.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가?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룰 수 있나?
바로 그거예요. 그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나갑니다. 우리의 인격이 성화되어 갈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영적 싸움에 싸워 이겨나가는 사람이 됩니다. 그것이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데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까지도 구원을 받는 완전한 구원에 들어가는데, 그것은 죽음을 통해서 흙으로 돌아가야 될 육신은 다 벗어버리고 이제 부활체로 갈아입는 것. 그것이 바로 육신마저 구원을 얻는 완전한 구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었고 구원을 받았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단계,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나가요. 구원을 이루어 나가려면, 영적 싸움에서 이겨 나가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진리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악한 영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바르게 분별하면서 성령의 역사를 따라갈 때에 우리가 구원을 이루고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로 알게 해주시고 진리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의 삶에 날마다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성경 말씀이 우리를 지켜줄, 진리가 우리를 지켜줄 뿐만 아니라 진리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유혹과 시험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성령의 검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 우리가 성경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되는 이유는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기 때문에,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사람다운 거룩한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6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랬어요. 교훈한다. 이건 teaching입니다. 우리에게 correct information, 바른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고 계시느냐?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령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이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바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접할 때에는 이 배우는 자의 자세로 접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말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rebukes me 그랬어요. 우리를 책망한다 그랬어요. 이 책망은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 주는 거예요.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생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던 것, 이런 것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도전하시고 그것을 바로잡아 주시는, 리페어 해 주시는 거죠. 세 번째, 또한 바르게 한다. 그래서 corrects me. 이것은 생각보다는 우리의 삶, 우리의 행위, 우리의 인격, 이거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발걸음들, 우리의 행위, 우리의 언어, 이런 것들을 성경 말씀이 바로 잡아줍니다. 곁길로 갔던 것을 바른 길로 걸어가게 하시고, 굽어진 것을 곧게 펴주시고, 진리 가운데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바로 잡아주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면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 의로 교육한다고 하는 말이 어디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트레이닝에 초점이 맞춰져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택하고 순종하고 실천하며 나갈 수 있는 트레이닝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그렇지, 내가 누구보다도 내 이웃, 가장 가까운 내 가족, 내 아내, 내 자녀들 무엇보다도 사랑해야지. 내가 주장하는 자세로 아니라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지. 그것이 트레이닝이 되면서 그 다음에 성도들, 교회에 내가 같이 믿는 형제 자매들을 똑같이 사랑을 해야지. 이러면서 사랑의 훈련과 트레이닝이 점점 점점 더해지면서 나중에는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잡고 의로 트레이닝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사람들로 변화시켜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변화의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변화되는 사람들을 통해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들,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게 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며 영적 싸움에 승리하며 또한 날마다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 시대에 넉넉히 해드리는 능력의 사람들, 신앙의 인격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에 가는 학생들에게 종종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대학에 가서도 공부에 바쁘겠지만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배워라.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사님. I'll do that. Don't worry. 이제 가서 내가 이제 내 책상에 항상 성경책을 거기다 놓고 지내겠습니다. 아니, 내 침대 옆에 항상 성경책을 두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랬죠. No. 네 성경책이 있어야 할 자리는 It's your backpack. 내가 학교에서 매일 메고 다니는 그 백팩 안에 내 성경책이 있어야 돼. 내 옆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읽고 배우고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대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우고 그 다음에 확신한 일에 거하는 것은 두 개 다른 거예요. 배워서 지식은 많이 생겨요. 그러나 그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능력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확신하게 되는 것은 내가 그 말씀대로 순종해 볼 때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 말씀대로 역사하시는구나. 정말 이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구나. 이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이 응답이 나타나는구나. 이걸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확신이 더해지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더해지고 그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면서 여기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오늘 말씀 맨 앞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랬어요. 그러나, 왜 그러나요? 바로 그 앞에 있는 내용과 상반해서 권하는 말씀입니다. 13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지금 우리 세상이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악이 더 흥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속고 속이는 일이 날마다 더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신뢰했던 지도자들도 잘못된 것을 가르치기 시작하고 왜곡된 것을 주장하게 되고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이론과 인간 과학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결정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저 들려오는 것만 가지고서는 안 돼요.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읽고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들어요. 그런데 여기 바울이 뭐라 하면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고 자라나는 건 너무나 귀한 일이고 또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서 배우냐 하는 것 중요한 거예요. 왜? 잘못된 가르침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배우고 또 성경 공부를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은 교회 중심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최대한도로 가장 건강하고 가장 좋은 그런 방법과 교재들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잘못된 것이 나가면 즉시 즉시 그것을 우리가 챌린지하고 수정해 가면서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이 교회예요. 그런데 그저 호기심에서 이곳저곳 찾아다니다가 잘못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죠. 여기 사도 바울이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기 누구라고 하는 것을 특별히 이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두 사람이에요. 하나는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말씀을 배운 디모데의 그 할머니와 어머니, 가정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거예요. 어머니처럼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식에게 가장 귀한 진리를 가르치고 이 자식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좋은 믿음의 인격자로 자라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쳤던 거예요. 그 우리의 사명입니다. 또 두 번째는 디모데는 바울에게서 배웠어요. 이게 확실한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를 택하고 믿음의 아들과 같이 여기면서 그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를 훈련시키고 했어요. 제 이름이 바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저에게 맡기시고 우리 교회에 맡기시고 우리 교역자들이 목양을 책임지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우리가 책임을 져. 이 두렵고 떨리는 책임을 맡은 우리들이 함부로 말씀을 전하겠어요?
여러분, 교회 중심으로 성경 공부를 하세요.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함부로 듣지 마세요. 얼마나 위험한 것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 깔려 있는지 모릅니다. 자, 우리 교회 매일 새벽마다 매일 성경을 가지고 그리고서 묵상하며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수요일마다 말씀의 강해가 주어지고 있어요. 주일 설교 말씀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우리가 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자 해서 은사동이 모이고 있어요. 또 커피 브레이크 성경 공부, 너무나 귀한 교재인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있어요. 처음 들어보셨어요? 이제 관심을 가지고 성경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밥 먹기 싫다고, 애들이 밥 먹기 싫다고 안 먹고, 이래서 안 먹고 저래서 안 먹고 여러 가지 excuse를 가지고 밥을 안 먹으면 그 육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놈아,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그래야 건강해. 그래야 내일도 학교 갈 수 있어. 저희 어머니 살아계실 때 늘 저희들에게 하신 말씀이 감기는 먹어서 이긴다 그랬어요. 우리가 일생 동안 살면서 제일 많이 걸리는 병이 아마 감기일 것 같아요. 정말 어머니 말씀대로 감기 걸려도 부지런히 먹으니까 금방 감기가 나가더라고요. 물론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 중에 하나가 아무리 아파도 입맛은 사라지지 않는 게 이게 축복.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바빠서 안 읽고, 그저 기분 안 좋아서 안 읽고, 졸려서 안 읽고, 뭐 여러 가지 excuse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에 있지 아니하게 되면 우리 영혼이 기갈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어요. 그 말씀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때에 우리는 날마다 영적 싸움에 싸워 이기며 날마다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거룩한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 변화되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선한 일을 위해 준비되어지고 힘있게 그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기 위해 아이들을 back to school하고 우리 또한 말씀을 배우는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 돌이킬 때에 누가 가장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을 살면서 그날도 양떼들 거느리고 지나갔는데 갑자기 지나가고 생각해 보니까 이상한 현상이 있었던 거예요.
가시덤불이 불타고 있는데 다 없어지지는 않는 거예요. 이 떨기나무가 어떻게 분명히 타고 있는데 다 없어지지는 않느냐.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그러고선 돌이켜서 타는 떨기나무 앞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때에 성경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모세가 돌이켜서 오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돌이켜 왔을 때에 하나님이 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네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의 신을 벗어라. 여러분, 그 떨기나무는 여전히 타고 있습니다. 이 성경책 안에서 타고 있습니다. 이 성경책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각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거 이상하다. 어떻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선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나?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런 놀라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을까? 내가 들어가서 보리라. 가까이 다가올 때에, 성경으로 돌아갈 때에, 관심을 가지고 성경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십니다. 저가 돌이켜오는 것을 보시고 그 안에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줄을 믿습니다. 모세야 하고 불렀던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고 우리를 의로 교육하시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결단하고 내가 이제 성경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성경으로 돌아가리라 돌이키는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귀한 음성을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